액션.
안녕하세요. 한국태화역리학회 태화입니다. 동양 타로를 소개하고 서양 타로와 비교도 하고 같이 활용하는 법을 배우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가 이제 이쁘죠? 이게 동양 타로입니다. 동양 타로입니다. 이제 연락을 하시면 이렇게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양 타로가 유니버스 웨이트가 많이 사용이 되는데 굳이 동양 타로를 또 구입을 할 필요가 있냐, 이걸 또 배울 필요가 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서양 카드는 서양의 문화를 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동양 사람이고 한국 사람입니다. 우리의 문화에 맞는 카드, 우리 문화를 표현하는 카드가 필요한 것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어, 가게가 한 오억짜리인데 나가지가 않는 것입니다. 왜 안 나가냐 하고 점을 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나가게 할 수 있냐, 이걸 알기 위해서요. 거기에 나왔던 카드입니다. 배고픈 조상신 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사 안 지내고 계시죠? 그러니까 네, 제사 안 지냅니다 하고 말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 어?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는 거예요. 아니, 카드에 배고픈 조상신하고 나와 있습니다. 그 고사를 지내시고 조상님을 위하는 또 이렇게 제사를 지내시면 그 가게가 나을 것입니다 하고 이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서양 타로에는 이제 서양의 문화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조상님이라든가 어떤 이런 제사라든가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빙의라든가 빙의라든가 이런 문화들이 잘 나타나 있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동양 문화에서는 조상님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빙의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어떤 천도제에 대한 문제, 이런 것들이 실제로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진단을 해주고 <clears throat> 그런 것, <clears throat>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해결책을 내주는데 서양 카드는 한계가 있습니다. 자, 동양 카드를 보겠습니다. 조상 제사에 대한 카드도 있고 조상님에 대한 카드도 있고 천도식을 올리는 카드도 있습니다. 이건 동양의 문화입니다. 어떤 종교가 아니에요. 현실적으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우리 문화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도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떤 가게에서 <clears throat> 왜 우리는 장사가 안 되나요? 하고 했는데 이런 카드가 나왔어요. 원한 맺힌 귀신인데 실제로 거기에서 이렇게 자살한 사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제사도 지내고 어떤 해결책을 하면은 장사가 잘 되는 것입니다. 아니 텔레비에도 나왔지 않습니까? 뭐 도깨비 터가 있다. 또 뭐 어떤 장사를 하는데 도깨비 그 터줏대감에 대해서 이렇게 좀 막걸리도 주고 고기도 주니까 장사가 잘 되더라. 이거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그런 것도 텔레비에 나온 적도 있습니다. 뭐 엑소시스트 같은 프로그램도 있지 않습니까? 또 귀신에 대한 문제, 척신에 대한 문제, 빙의에 대한 문제, 실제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물론 이 동양 타로가 팔십 장입니다. 팔십 장인데 뭐 이런 귀신 문제만 다룬다 이런 뜻은 아니죠. 하지만 서양 타로에 없는 우리 문화를 소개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동양 타로는 그럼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 팔십 장으로 되어 있고요. 우리 사람이 뱃속에서 잉태를 해서 죽을 때까지의 단계를 열두 단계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사주 배우신 분들 아시죠? 포태, 양생, 욕대, 관왕, 세병, 사장. 그 다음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그런 열두 단계로 나누고 그 단계마다 포의 단계, 태의 단계, 양의 단계, 생의 단계, 인간이 살아가면서 겪을 수 있는 일들을 모았습니다. 모아서 이 카드를 만들게 됐습니다. 실제적으로 잘 맞냐? 기가 막히게 잘 맞습니다. 카드는 단순해야 됩니다. 물론 상징파라든가 또 별자리로 외우는 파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존중합니다. 존중하지만 점이란 것은 쉽고 간단하고 도구가 우리 문화를 안고 있어야 됩니다. 이 카드 보시면 우리가 겪는 일 중에 하나가 이제 관재구설이라든가 이런 문제를 많이 겪는데, 손님 와서 카드를 뽑았습니다. 제가 이번에 어떤 경찰서에 갈 일이 있다. 그런 관재가 생겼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뽑았는데 그분이 이렇게 딱 역카드를 뽑은 거예요. 기준은 해설자입니다. 역카드를 뽑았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이제 경찰서랑 멀어지겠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 경찰서에 대한 문제가 잘 해결이 되었습니다. 여기 뭐 도깨비도 있고요. 도깨비도 있고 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동양의 문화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하는 그런 카드들이고요. 물론 이 외에도 팔십 장이니까 사람이 뭐 결혼을 한다거나 연애를 한다거나 사업을 한다거나 자영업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활용을 했을 때 단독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고 서양 타로 배우신 유니버설 웨이트 타로랑 같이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사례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자분이 와서 질문을 했습니다. 우리 오빠가 요즘에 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해서 그 여자가 뽑은 카드입니다. 제가 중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면은 검삼 역카드, 그 다음에 이혼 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누가 봐도 갈라서고 싶어 하는 거죠. <clears throat> 남자분께서 상처를 받고 싶어 하지 않고 상처받은 것이 간신히 회복됐는데 그래도 마음속으로 갈라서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여자분이 솔직히 얘기하더라고요. 자기가 오빠한테 상처 준 일이 있는데 오빠가 아직 용서를 안 했네요 하고 상대방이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만 이렇게 봤을 때는 이게 해석을 어떻게 했냐면은 보통 서양 타로 배우신 분들은 상처가 치유된다, 점점 좋아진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요렇게 갖다 대면은 금방 뜻이 보여요. 이혼한다는 뜻이 있거든요. 어떻습니까? 상처받기 싫어한다. 과거의 상처가 회복되려고 하는데 상처받기 싫어한다. 상처받기 두려워한다. 그래서 헤어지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든다 하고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완즈 삼 카드입니다. 완즈 삼 카드인데 요 완즈 삼 카드는 무역과 사업에 대한 카드하고 책에서 나오고 많이 그렇게 배웁니다. 그리고 또 남자가 등을 돌리고 있으니까 남자가 마음이 변한다, 요런 의미도 있다고 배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카드만 봐서는 그럼 그게 이게 사업에 대한 건지 또 어떤 장사가 잘 된다는 건지 남자가 마음을 바꾼다는 건지 좀 솔직히 애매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점을 볼 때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이렇게 뽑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건 뭐예요? 독수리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출발 카드입니다. 이러면 아, 이 사람이 하는 일이 잘 된다 이런 뜻이에요. 이 사람이 하는 일이 잘 된다. 그래서 사업을 물으러 온 사람이 있다면 사업이 잘 될 것입니다 하고 쉽게 말해줄 수 있어요. 이건 이제 여자분이 뽑은 카드인데요. 잘 보세요. 선녀와 나무꾼에서 이렇게 정카드로 돼 있다면 남자가 여자한테 접근을 하는 겁니다. 남자가 여자한테 접근을 하는 건데 안타깝게도 여자가 뽑은 카드는 이런 카드였습니다. 역카드죠. 그러면 남자가 접근을 하지 않는다는 뜻이 되고요. 그럼 요 카드는 남자가 등을 돌린다는 뜻이 됩니다. 즉 한 장의 카드가 동양 카드를 무엇을 맞냐, 이렇게 짝을 이루냐, 이렇게 짝을 이루냐에 따라서 서양 카드 의미가 확연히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없이 서양 카드 하나로만 점을 보려고 할 때는 의미가 애매한 경우가 솔직히 있죠. 저도 뭐 타로 카드를 참 수년째 좀 십 년 가까이 연구하고 있지만, 실전에서 강의도 많이 하지만 그 대학교의 문화강좌에서 타로 강의를 하는 교수님들도 솔직히 술자리에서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 한 적이 있습니다. 애매한데 두리뭉실한데 뭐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인데 그래도 그냥 할 수밖에 없지 않냐 이렇게 말씀한 적이 있는데요. 그거에 대한 해결책으로 옆에 동양 카드를 같이 쓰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문화를 담고 있고 내용이 아주 쉽습니다. 그러면 서양 카드 뜻도 분명히 나타나고요. 손님에게 통변을 할 때도 다양한 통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양 카드 한 장만 쓸 때는 칠십팔 장입니다. 역카드를 쓴다 해도 곱하기 이, 그러니까 몇 가, 이백 가지가 안 되는 경우의 수를 갖고 있는 것이죠. 세상 일이 이백 가지도 안 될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이렇게 넣으면은요, 동양타로는 팔십 장입니다. 그러면 칠십팔 장 곱하기 이, 팔십 곱하기 팔십 곱하기 이 하면 몇만 가지의 경우의 숫자가 나오는 것입니다. 즉, 통변이 더 풍부해지는 것이죠. 손님들도 아주 좋아합니다. 이제 타로를 배우려고 하신 분들은 중요합니다. 꼭 들으세요. 타로를 갖고 배운 다음에는 써먹어야 됩니다. 써먹는데 내가 타로 귀신이 됐다, 정말 타로를 완벽하게 이해했다고 해도 현장에 나가면 전부 요런 유니버설 웨이트 타로 카드 한 가지를 사용합니다. 물론 보조 카드로서 서양 카드를 더 사용하는 사람이 있지만 어차피 서양 카드 한 종류만 사용하는 거고요. 요 카드 하나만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손님이 왔을 때 카드를 두 개를 펴면은요, 두 개를 피는 것 자체가 이미 경쟁력이 있는 겁니다. 옆 가게는 한 종류의 카드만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 카드에서 선생님께서 <clears throat> 두 종류의 카드를 사용하고 통변이 더 풍부하다. 통변이 더 풍부하다. 그러면 누가 옆 가게 이거 하나만 사용하는 카드 가게를 가겠습니까? 비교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동양 타로는 쉽고 간단합니다. 혼자만 사용해도 되고요. 서양 타로랑 함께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는, 타로 구입에 대해서는 전화번호를 참조하시고 꼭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